안녕하세요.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리입니다. 기존 같이 협력을 하던 물류회사에서 회사 직영의 차량에 판매를 의뢰하셨습니다. 차량의 대수는 총 17대 차량이며 모든 차량은 3.5톤 투냉동 탑차 리프트 차량입니다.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임대 차량으로 진행이 가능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이 소식은 지금까지 본인의 차량으로 진행을 하고 싶었으나 기사를 타고 있거나 신용이 안 좋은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모든 차량을 임대 차량으로 판매가 가능하며 신용이 되거나 현금이 있는 분께서는 차량 남은 할부금을 지불하고 차량의 구입 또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 또한 임대 차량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현 업체는 인천 남동공단에 위치한 물류센터에서 비마트라는 물류를 관리하고 있는 회사이며 자체 차량을 이번에 17대를 구입하면서 자체의 물류에 자체의 번호판이 달린 차량으로 투입을 계획하며 나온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적으로 차량의 연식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1차적으로 모든 차량은 3.5톤 투냉동 차량임을 인식하시기 바라며 차량의 연식과 차량의 키로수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며 영업용 번호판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차량의 연식에는 2014년, 2017년, 2018년, 19년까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며 키로수 또한 5만 킬로에서 20만 킬로까지 차량의 연식에 따라 차등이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판매의 금액은 2,900만원에서 5,700만원까지 차량의 연식과 키로수에 따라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대 차량으로 진행하실 분들의 기준으로는 월 할부금으로는 115만원에서 많게는 215만원의 비용이 납부된다고 보시면 되며 할부 개월수는 32개월에서 30개월을 납부하시면 차량의 명의를 이전받게 되십니다. 가장 좋은 점은 임대 차량으로 진행 시 본인의 명의가 아니기에 화물 유류 복지 카드를 발급받기가 어려웠으나 현 업체에서는 화물 유류 복지 카드까지 발급을 해주기로 약속이 되었습니다. 차량을 임대로든 본인의 신용이나 현금으로든 구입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연식에 상관없이 선수금 500만원이 필요하며 선수금은 돌려받으실 수 없는 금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선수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실 수 있으시겠지만 회사의 차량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외부인에게 차량을 주는 것이며 그에 따른 위험 부담 또한 차주에게 있고 또한 처음 하는 외부인이 이탈을 하거나 부정을 저지르지 않게 하기 위한 안전책과 위험 부담에 따른 비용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본인의 차량을 구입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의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무의 장소는 인천 남동공단 센터에서 근무를 하며 근무 시간은 23시부터 05시 전후로 6시간 정도 근무가 이루어지며 피킹이 없고 검수도 없으며 롤테이너의 개수만을 확인하여 상차를 진행합니다. 3.5톤 투냉동 탑차 리프트 차량으로만 운행을 하며 급여는 650무제에서 780무제까지 거리에 따른 차등을 두고 있습니다. 총 2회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1회전에 한 곳을 가서 냉동과 냉장, 상온을 분류하여 배송을 하며 배송 후에 롤테이너를 회수하여 옵니다. 1회전에 평균 3시간 전후에 시간이 소비됩니다. 2회전 시에 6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리며 기름값과 톨비 금액은 평균 150만원에서 230만원의 거리에 따른 차등 소비가 예상이 됩니다. 순수입은 500만원으로 예상이 되며 차량을 임대 시에 차량을 임대한 곳의 일을 의무적으로 1차로 진행을 한 후에 추가 일을 진행하는 조건이 기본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 센터에서 일할 시에 할부금을 내고 350에서 400 정도의 순수입이 발생된다 예상되며 투잡을 엮을 때 600에서 800만원의 순수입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물차 창업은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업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롬글로비즈는 그런 분들을 돕고 응원하겠습니다. 신용불량이신 분들, 기사를 타고 계시지만 본인 차량으로 창업을 하신 분들에게 알맞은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